여자가 재회하고 싶은 남자의 특징. 일. 자기 반성이 돋보일 때. 이별 후 남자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반성하는 모습을 보일 때 여자는 그 남자가 변할 가능성이 있다고 느끼고 재회를 고려할 수 있어요. 이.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. 여자에게 있어 중요한 점은 나를 이해하는 남자입니다. 내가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알아주는 사람. 삼. 추억이 소중할 때. 이별 후에 남자와 함께한 추억들이 행복하고 아름다웠다면 그 추억을 다시 느끼고 싶어하는 마음이 클 수 있어요. 사. 자신감 있게 성장한 남자. 남자가 이별 후 더 성숙해지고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때 여자는 그 남자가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신뢰가 생깁니다. 오. 나를 다시 원해주는 남자. 여자가 이별 후에 남자가 계속 관심을 보이고 나를 원한다는 느낌을 받을 때 정리하자면 자기 반성을 할 줄 알고 자신의 행동을 변화시킨 남자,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태도를 보이는 남자, 성숙하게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는 남자, 나를 원하고 다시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남자.